여기는 천관산 구룡봉입니다. 대덕읍 쪽에서 답산사 방향으로 올라가지고 구룡봉. 아, 아홉 구자에 용자가 들어있네요. 봉아리 봉자. 아니, 봉오리 봉자. 꼭 봉아리. 아, 발음이 이러면 안 되는데. 봉오리 봉자. 아, 좋은 말 많이 적어졌네. 음. 응? 바람 많이 불어?
바람, 바람 엄청나. <laughs> 날아가라.
그분들 어디로 갔어? 와, 여기는 저 강진 방향. 와, 패러글라이딩 타면 뭐 순식간에 오겠구만. 한 오 분이면 강진에서 바로. 와, 이리 가봐, 그리 가봐. 공룡 발자국. 아, 등량만. 지금 긴발, 미역발, 매생이발 다 씻어야 돼 가지고 있는데 잘 부착돼 가지고 있어야 될 건데. 우리 어민들 일 년 농사인데. 아이고, 아이고. 응? 응. 웬만하면 그 사람들 그리 올라가는 거다. 예? 아, 그리 올라가. 이, 이리가. 아야, 이리 와. 엄마. 어, 어, 아까 일 안 하셨어요? 아씨, 이런 날 글라이더 절대 타지 마십시오. 아, 큰일 나면. 얘가 기어. 구룡봉. 어머, 예? 어이구. 아, 야, 농안.
어디가?
제가 농안.
저기 보이는 게.
예, 야, 야, 대드.
음.
대드, 그.
여기를 안 올라 그랬는데
얘가 좋아.
짝왔어요. 입금되었습니다.
단체 사진 얼른 찍어드릴게. 빨리 찍고 가십시오. 예? 단체 사진. 여기서 단체 사진, 아, 위험하니까. 안 되겠다, 괜히.
위험해요.
예, 위험해.
어디 산악회에서 오셨어요?
저요?
사장님, 예.
천안.
천안 어디?
천안 천토. 천토 산악회.
천안에가 산악회가 많아. 쌍용동 그쪽도 있고, 업성동 뭐.
쌍용.
우리 엊그저께 불당동에 갔어.
그러셔요.
이 토요일 날.
음.
거기서 모임했어요.
멀리까지 갔다 오셨네.
천안에서 많이 해요. 독립기념 쪽에서 하고.
아, 그러세요? 네.
예, 펜션이 그가 많이 있구나. 천안 분들이 산악회가 많이 있어. 버스 타고 싹 가버려. 여기저기.
건너는 가지 마세요. 미끄러우니까. 아, 또 멀리서 오네.
응? 전국산을 싹 누비지. 이분들은. 응?
이번엔 어디다 어디서 한테.
아, 그래.